4월 10일에 치러질 총선을 두고 비단 국내에서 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누가 압승하느냐에 따라 한국에 대한 세계 각국의 외교정책과 경제협력에 큰 변화가 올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는 미국에서도 이러한 기류를 엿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도 미국의 주요 매체들에서는 지난 2년간 국정을 혼란스럽게 운영해온 윤석열 정권에 대해 한국 국민들의 분노가 극도로 높아지고 있고, 이로 인해 이번 총선에서 여당이 대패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한국에 대한 미국 정부의 외교 노선 수정이 불가피하다며 연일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난 4월 3일에 내놓은 미국의 외교 전문 매체인 더 디플로맷의 보도가 가장 눈에 띄는데요. 이와 관련해 더 디플로맷은 한국에서 총선을 앞두고 윤석열 정권의 국내외 정책 관리가 균형을 잃고 있다며 이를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단도직입적으로 한국의 총선 전망에 대해 다음과 같이 확언했습니다.
선거가 가까워지면서 현재 한국의 윤 대통령에게 많은 것이 위태로워 보인다. 단임제 5년의 임기를 시작한 지 2년밖에 안 된 윤 대통령은 4월 10일에 유권자들이 국민의 힘에 유리한 입법 의석을 충분히 바꿔주지 못할 경우 레임덕 대통령이 될 위험에 직면하게 된다. 한국 국내 정치의 양극화가 심화됨에 따라 윤 정권과 국민의힘에 대한 유권자의 신뢰 부족으로 인해 국회 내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아성이 계속 유지될 수도 있다. 이는 결과적으로 남은 대통령 임기 동안 윤 대통령의 국내 정책에 대한 국회의 지지를 거의 또는 전혀 보장하지 못할 것이다.
더군다나 미국 매체는 윤석열 정권이 총선에서 대패할 경우 국내 정책뿐만 아니라 대외 정책에서도 커다란 장벽에 부딪힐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윤석열 정권이 해외 순방 과정에서 여러 불미스러운 일을 초래하는 바람에 한국 국민들의 민심이 극도로 악화되어 왔던 만큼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패배할 경우 윤석열 정권이 그토록 심혈을 기울였던 한일 관계를 비롯해 여러 외교 정책이 난관에 봉착하게 될 것이라고 몰아세웠습니다.
윤 정부는 지난 2년간 국제외교와 다자기구를 비롯해 글로벌 산학협력 등에 대한 재투자를 집중적으로 추진했다. 이를 위해 윤 대통령은 인도태평양과 동남아시아 그리고 중동 북아프리카를 비롯해 유럽과 북미를 16차례 방문하는 등 적극적인 대외 외교 캠페인을 벌였다. 그러나 윤 대통령이 해외에 집중하는 데 드는 재정적 비용은 한국 국민들의 주목을 받고 있고 그 결과 윤 대통령의 해외 여행 경비 4,380만 달러에 대해 곱지 않은 시선을 받고 있으며 이는 역대 대통령에 비해 3배나 증가한 수치다.
특히 미국의 외교 전문 매체인 더 디플로맷은 589억 원의 혈세를 낭비한 윤석열 대통령의 해외 순방에 한국 국민들이 이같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 것은 나름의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엄청난 예산을 들여가며 해외 순방에 나섰지만 외교적 실패만 되풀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디플로맷은 대표적인 예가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라고 보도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윤 정부는 2030 부산 세계 박람회 개최권을 얻기 위한 한국의 시도가 실패한 가운데 모든 것을 한 바구니에 담는 외교 정책 의제의 위험성을 내면화했다. 정부뿐만 아니라 기업 총수들이 한국의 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해 국제적인 표를 얻으려는 광범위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사우디아라비아의 결정적이고 충격적인 승리 선언은 잠재적으로 유익할 결과를 얻을 것이라던 한국 정부의 외교 정책 캠페인에 대한 국내 신뢰를 뒤흔들었다.
이를 직설적으로 해석하면 윤석열 정권이 역대 정부보다 3배나 많은 혈세를 써가며 해외 순방을 추진해왔지만 이렇다 할 외교 성과를 얻기보다는 오히려 부산 엑스포 유치가 처참한 성적을 받고 실패한 것처럼 세계 무대에서 큰 존재감을 얻지 못했고 이에 따라 한국 국민들의 실망감이 나날이 극대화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미국 매체는 한국 정부가 외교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나날이 실정을 거듭하면서 이를 심판하려는 한국 유권자들의 목소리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많은 한국 유권자들의 마음에는 미약한 경제성장과 치솟는 생활비 그리고 살벌한 고용환경과 같은 국내 문제들이 최우선 순위가 될 것이다.
또한 이 매체는 늘 하향식을 고집해왔던 윤석열 정권의 정책은 끝내 일방적인 의사정원 발표와 이에 따른 의사들의 파업으로 인해 엄청난 의료대란마저 벌어지면서 그 스스로 사면초가에 내몰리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매체는 마지막으로 선거가 점점 다가옴에 따라 한국 유권자들의 이러한 좌절감이 투표율과 선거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부로 예단하기는 어렵다면서도 점점 분열 양상으로 치닫고 있는 한국의 정치 환경과 한국 정부의 당파성에 대해 한국 국민들이 경종을 울리는 것을 주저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미국 사회가 이를 유심히 잘 관찰할 필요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미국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정치 경험이 전무한 사람이 지도자로 나설 경우 국민들에게 어떠한 불행을 가져다 주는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사전투표가 시작됩니다. 부디 이번에는 우리 국민들이 현명한 선택을 통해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번영과 통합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길 바랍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